안녕하세요. 향기캐스터 김혜은입니다. 일기예보와 함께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주 날씨는 월요일부터 팔월이 시작하는 주말까지 계속 비 예보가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비의 양과 날씨는 조금씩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장맛비와 함께 여전히 덥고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습하고 후덥지근해서 불쾌지수가 높은 날씨에는 색깔이 선명하고 밝은 계열의 향수가 좋습니다. 비가 계속 내리고 습한 날씨인 이번 주의 추천 향수는 아틀리에 코롱의 클레망틴 캘리포니아와 조말론의 화이트 자스민 앤 민트, 그리고 크리드의 실버 마운틴 워터입니다. 아틀리에 코롱의 클레망틴 캘리포니아는 쨍하고 강렬한 오렌지의 향기로 시작해서 부드럽고 은은하게 표현되는 sandalwood로 마무리되는 향수입니다. 남녀 구분 없이 사용하기 좋은 향수이며 대표적인 여름 향수 중 하나입니다. 조말론의 화이트 자스민 앤 민트는 달콤하고 우아한 자스민 꽃향기를 시원한 민트와 함께 표현하여 시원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향수입니다. 처음 맡아지는 민트의 시원함과 싸함을 느끼고 난 뒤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표현되는 꽃향기를 느껴보세요. 마지막으로 크리드의 실버 마운틴 워터는 초록초록한 향기가 메인인 향수입니다. 초록초록한 향기는 생동감과 생기를 불어 넣어주는 향기입니다. 거기에 blackcurrant와 시트러스 계열의 향이 함께 더해져서 풋내나는 그린감이 아닌 역동적이고 생기 있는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 향수들을 접하실 때는 꼭 시향과 착향을 거치신 후 사용자에게 잘 맞고 사용자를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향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향기캐스터 김혜은이었습니다.